안녕하세요 여러분, 세력캐스터 토르입니다. 여러분께 오늘 말씀드릴 종목은 비츠로셀이에요. 비츠로셀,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왜 지금 비츠로셀에 관심이 쏠리고 있는지, 그리고 실제 펀더멘탈은 어떤지, 체력이요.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매수 타점을 지금 보고 있는데 이거를 어제 급등할 때 따라하긴 좀 뭐했고, 오늘 좀 들어가고 싶은데 이게 어떨까 궁금하실 거예요. 따라서 오늘 솔직히 말씀드려볼게요. 그냥 감으로 있잖아요. 감으로 사는 건 좀 막연해요. 그죠? 이 주식 괜찮을까? 괜찮아 보이는데 지금 저점 내려왔고, 지금 확실하게 다져주는 것 같고, 저점 올리고 있잖아요. 이렇게 저점 올리면서 상방으로 트는 것 같은데, 그래서 지금 사도 될까? 라고 고민이 많으실 것 같아요. 제가 가진 데이터랑 시장 흐름 보면요, 지금 비츠로셀 단순하게 관심 종목이 아니라 주의 깊게 지켜봐야 되는 종목입니다. 뉴스가 많이 떠요. 그리고 실적도 괜찮아요. 배터리 관련이라는데 2차전지 믿어도 될까요? 이런 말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요즘에 이런 질문들을 최근에 이제 좀 들어와요. 근데 명확하게 오늘 정리를 한번 해드릴게요. 비츠로셀이요. 자, 여러분들 재료를 좀 말씀드릴 텐데 그 전에 여기에도 관심이 많으실 것 같아가지고, 자, 차트를 좀 볼게요. 명확하게 보이죠? 자, 고점 맞고 떨어지고요. 떨어지고요. 지지받고요. 떨어지고요. 올랐다가 팍 떨어지죠. 그 다음에 고점, 저항을 받고 있어요. 자, 5포인트 보이시죠? 둘, 셋, 넷, 다섯. 즉 3만원 가격대가 비츠로셀은 정말 중요한 가격대예요. 3만원 가격대에서 어떻게 여기를, 이 선을 방어하냐에 따라 주가의 상방 하방이 갈릴 거고요. 지금 흐름, 그러니까 3만원 여기를 지켜두느냐, 여기에 포인트가 있죠. 하지만 여러분, 지금 3만원이 올 것 같다라고 예상이 되잖아요. 근데 있잖아요, 여기에서 3만원 가격대에서 맞고 떨어져. 그죠? 그러니까 좀 의심도 가고요. 그러니까 지금 3만원을 돌파할 것 같은데 어제 한 15% 흐름이 양승 상승 흐름이 나왔으니까요. 근데 의심도 가잖아요. 자, 이럴 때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들 그냥 감으로 그냥 사실 건가요? 제 선택은 이래요. 단순하게 차트만 보고 결정하지 않고 조금 더 이 기업 비츠로셀이 뭔지 알아보고 사자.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비츠로셀은 1차 전지뿐 아니라 고온 전지, 그 다음에 리튬, 2차 전지, ED, LC, 슈퍼 캐패시터, 그 다음에 군용 전지까지 사업 포트폴리오가 다양해요.
근데 단순하게 2차전지 이런 게 아니라 포트폴리오가 다양한 이런 전지 업체예요. 그래서 자, 납품 업체가 좀 중요한데 스마트 미터, IoT, 이제 국방, 그다음에 군수, 산업용 센서, 그다음에 통신 장비에 들어가는 부품을 전지를 납품하면서 국내에서 실적이 잘 나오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쓰임새가 다양한 전지업체가 좀 흔치 않고요. 최근 실적을 좀 보다 보면 25년 상반기에 매출이 전년 대비 약 20.4% 증가했어요. 또 영업이익도 26% 증가했어요. 실적이 잘 나옵니다. 부채 비율 낮아요. 그다음에 자기자본 유보율 좋아요. PER, PBR, EV/EBITDA 모두 다 지표가 너무 좋아요. 자, 이런 기업입니다. 일단 기초 체력은 너무 튼튼하다. 자, 단순하게 전기차 배터리 테마 따라가는 게 아니라 탄탄한 실적이 있고 그 다음에 다양한 전지 수요가 있다. 최근에 방산 쪽 매출이 좀 크게 늘었어요. 그래서 국방, 군수용, 전지 수요 증가 흐름이 좀 많아지고 있고요. 더 나아가서 고온전지, 그 다음에 스마트 미터용 전지 수요, 이런 게 글로벌 스마트그리드 전환 트렌드와 좀 맞물리면서요. 중장기 수요 기반이 탄탄하다는 분석이 많이 나오고 있어요. 자, 단순하게 보세요. 단순하게 3만원. 아, 이 가격도 중요한 것 같은데. 근데 맞고 떨어졌어. 살까 말까? 예. 타이밍 보고 계신가요? 그건 좀 이따가 더 설명드리기로 하고요. 그렇다면 어떠한 타점, 인사이트로 세력캐스터가 이 말씀을 드릴 건지 한번 말씀드려보고 핵심 내용 분석해 드릴게요. 보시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보도록 할게요. 도대체 어떠한 사람이길래 타점을 준다고 하는 거냐라고 말씀하실 것 같아서 제가 제 소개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전 세력캐스터고요. 수익률 파티를 열고 있습니다. 초대장을 보내드리는데요. 초대장을 보내드리면 수락을 하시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이렇게 엄청난 수익률을 올리고 있습니다. 수익률을 올리면서 어떠한 종목을 거래했는지도 보여드리면서 제가 이러한 수익률의 타점도 말씀드려볼게요. 수익률 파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요. 어떤 종목을 살지 고민이 사라지게 해드릴 거고요. 언제 사야 할지 고민도 해결해 드립니다. 언제 팔아야 할지 고민도 역시 해결해 드릴 거예요. 파티의 주인공은 여러분이고요. 지금 010-7730-8354로 문자 주시면 수익률 파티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이 초대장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떠한 타점을 가지고 있길래 이렇게 자랑을 하는 거냐 라고 하실 수 있어서 제가 영상을 하나씩 보여드리면서 어떻게 거래를 했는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유로핏인데요. 유로핏은 제가 거래를 해서 수익률을 많이 보고 있습니다. 아직 추세가 죽지 않았고 상승하고 있죠. 잠깐 영상을 보실게요.
또 2만원대까지 1차 상승, 3만원대까지 2차 상승으로 상승 의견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상승 의견을 드렸고요. 뉴로핏은 이렇게 잘 올라가고 있으면서 2만원대 돌파했고요. 3만원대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수익률은 현재 43% 정도 되고 있습니다. 다음 종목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다음으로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잠깐 말씀드릴게요. 영상이 또 남아있어서 큐리옥스 영상을 잠깐 보실게요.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가 level up 될 수 있는 또한 호재가 나온 거죠. 그래서 이제 시장이 반응하고 있고,
자, 큐리옥스 바이오 시스템즈 제가 날짜를 9월 11일 날 말씀을 드렸어요. 9월 11일 날 말씀을 드렸고, 큐리옥스 잠깐 주가를 보시면 제가 9월 11일 날 이렇게 말씀을 드려서 많이 올랐습니다. 지금도 오르고 있고요. 수익률은 약 43%, 42.8% 정도 되네요. 이렇게 수익률을 잘 만들어드리는 채널입니다. 구독하셔야겠죠? 그 다음에 문자도 한 번씩 보내주시면 제가 이런 타점 정확히 말씀드려 볼게요. 다음으로 한미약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한미약품은 제가 거래를 했을 때 정말 호재 등장으로 방송을 해드렸어요.
상승할 것인가 하락할 것인가? 당연히 상승하겠죠. 자, 상승한다면 어디까지 상승할 것인가? 1차 목표가를 34만원, 2차 목표가를 36만원으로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목표가 제시해드렸고 한미약품 좋은 흐름을 보였습니다. 제가 이때 날짜 한번 다시 보실게요. 날짜는 이렇게 9월 16일 날 방송하면서 매수하자라고 말씀드렸어요. 9월 16일 날 이렇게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많이 상승해서 수익률은 약 40% 정도 수익률이 났습니다. 다음 말씀드려볼게요. 조금만 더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우로보틱스입니다. 나우로보틱스 제가 방송을 해드린 거 남아있어서 또 보실게요.
상승을 준비하는 단계입니다. 즉 이평선도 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렇게 쭉 21평선 내려오다가 크로스, 그 다음에 상승을 준비하고 있죠. 다른 이평선들도 만나는 형국에 있습니다. 즉, 난 올라갈 준비 다 됐어. 자, 한번 타봅시다. 이런 형국이죠. 자,
이렇게 방송을 드렸는데요. 제가 9월 11일 날 방송을 드렸어요. 나우로보틱스 9월 11일 날 방송을 드린 게 여기입니다. 예, 그 다음에 상한가 수익을 주고 달콤한 금요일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다음 보여드릴게요. 심텍입니다.
즉 이러한 거래량들은 더 큰 상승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다. 나 갈 테니까 좀 기다려. 내가 좀.
자, 여기에서 심텍 말씀드렸고 날짜가 9월 9일 날 말씀을 드렸습니다. 9월 9일 날 심텍 주가를 보시면 이렇게 9월 9일 날 상승을 딱 준비했을 때 말씀을 드렸고 수익률은 약 55% 정도의 수익률이 났습니다. 현재도 잘 올라가고 있죠. 이렇게 제가 추천드리는 종목들이 다 올라가는 거 잘 보이시죠? 제가 여기서 제 자랑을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제 자랑을 하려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수익률이 잘 나는 사람과 함께 하신다면 얼마나 계좌가 든든하실까 생각해서 여러분이 여러분께 도움이 반드시 될 거다.
여러분께 도움이 반드시 된다라고 이런 증명 차원에서 뭔가 또 보셔야, 이런 증명을 보셔야 또 저한테 연락을 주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연락을 주시고 제가 채널을 좀 성장시키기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도 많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구독과 좋아요도 꼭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 여러분의 계좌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의 계좌가 두둑해지기 위해서 문자를 꼭 같이 보내주십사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한다면 제 채널의 성장과 여러분들의 수익의 성장이 동시에 이루어지면서 서로 윈윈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수익률 파티 꼭 참여하시고요. 제가 정말 타점 잘 잡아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이어서 제가 분석하던 영상을 이어서 보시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 그럼 제가 분석하던 영상 계속 이어서 분석해 드릴게요. 자, 본격적으로 제가 보는 비츠로셀의 핵심 투자 포인트 하고 매수, 매도 타점 후보를 정리해 볼게요. 중요합니다. 자, 제 세력캐스터의 목표가 말씀 딱 한마디로 드릴게요. 49,000원입니다. 괜찮네 하실 거예요. 지금 29,000원인데 49,000원? 오, 괜찮네. 그러면 지금 사도 되는가? 조금만 기다려보세요. 자, 최근에 리포트들을 보면 49,000원 리포트가 나오고 있어요. 현재 실적, 자, 근거는 이렇거든요. 현재 실적이 좋잖아요. 그 다음에 시장 수요가 받쳐줘요. 그리고 다양한 전지 제품 포트폴리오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리스크 분산이죠. 그래서 이 valuation이 근거가 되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알파로 향후 스마트그리드 전환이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방산과 국방의 수요 증가가 맞물리면 지금 과소평가 국면입니다. 따라서 49,000원까지 upside potential이 있고요. 49,000원. 그렇다면 다시 돌아와 볼게요. 언제 사? 예, 이 질문이요. 분봉으로 가보겠습니다. 다시 일봉으로 보면요. 자, 흐름이 보세요. 이렇게 분봉 잠깐 보여드렸는데 이렇게 해서 흔드는 흐름 보이시죠? 오늘도 이렇게 크게 이렇게 어제보다는 좀 폭은 작죠? 그런데 보십시오. 아까 선 3만원대 선이 메인이었잖아요. 타점을 좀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요. 자, 이 밴드를 좀 볼게요. 이 밴드요. 자, 여기에서 이 밴드 여기서 좀 혼조세가 나올 건데 상승하고 눌렸다가 그렇다면 향후 주가 흐름 어떻게 될 것 같으신가요? 그렇다면 여기에서 주가 흐름이 혹시 여기까지 열려있는 거 보이시나요? 자, 이 지점은 또 매우 중요한 지점이에요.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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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내려 이렇게 저항을 받는 지점이었잖아요. 근데 여기는 또 지지를 받는 지점이에요. 지지, 지지.
지지받았다가 이렇게 하고 또 여기서 지지를 받고 있어요. 그렇다면 지금 보시면 28,000원 라인, 그러니까 28,000원 라인과 30,000원 라인이 지금 밴드를 형성하면서 여기서 저항받고 여기서 지지를 받고 있어요. 그렇다면 뭐 아까 뭐 49,000원 올라간다며, 그렇다면 지금 그냥 사도 되는 거 아니야? 근데 보세요. 웬만하면 사고 나서 바로 올라가는 게 좋잖아요. 좀 기다렸다가 가고 막 이런 거 좀 싫잖아요. 그리고 샀다가 눌려버리면요. 여기에서 또 아, 괜히 샀네? 손절 나갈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을 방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되냐, 세력캐스터가 이 분봉 흐름을 보고요. 다시 분봉으로 한번 가볼까요? 타점을 잡아드릴 수 있어요. 제가 항상, 항상 하는 일이 이 분봉을 보고 타점을 잡는 일인데요. 이렇게 해서 쭉 올라왔다가 내려와서 내려왔다가 돌파하고 내려왔을 때, 자, 흐름이 어떠신가요? 지금 21선 위주로 해서 등락이 보이고요. 여기에서 수급이 거래량 지금 좀 잔잔합니다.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딱 양봉으로 올릴 때 그때 타점을 잡아드려요. 그렇다면 비츠로셀 기업이 좋고 펀더멘탈이 확실하고 목표가는 49,000원이고 현재가는 29,000원인데 상방 여력이 20,000원 뚫려있고 여기서 타점을 잘 잡는다면 여러분들 어떠신가요? 수익이 나는 타점이 되겠죠. 따라서 이러한 타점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세력 캐스터가 여러분과 함께 할 거예요. 함께하는 방법은 상단의 전화번호 010-7730-8354로 비츠로셀 타점이라고 문자를 주셔야 제가 타점을 공유드릴 수 있어요. 이 점 정말 기억해 주시고요. 010-7730-8354는 세력캐스터라고 꼭 저장해 두세요. 반드시 타점을 미리 신청하셔서 양봉이 나오면서 상승 흐름이 급하게 나오기 시작할 때 그때 타점을 잡아드릴게요. 비츠로셀 정말 좋은 기업이고 타점이 그래도 수익을 결정하는데 타점만큼 중요한 건 없습니다. 왜냐하면 타점이 잘못되면 아래로 이런 지점에서 예를 들어 산다면 어떻게 됩니까? 아, 올라갈 것 같아, 샀어. 이렇게 해서 손절 나가버리면 그날 하루는 그냥 날아가는 겁니다. 예. 그래서 물론 복구도 할 수 있겠죠. 근데 장 초반에 예를 들어 샀다. 어떻게 됩니까? 예. 그래서 분위기에 따라 그냥 매매하는 게 아니라 타점, 정확한 전문가의 타점을 받아서 매매하시는 게 훨씬 더 좋은 성과가 나실 거예요. 아, 이것도 괜찮아요. 그러니까 뭐 어차피 무료니까요. 타점 신청하셔가지고 참고용으로 한번 보셔도 괜찮아요. 이 정도네. 나는 뭐 29,000원, 예. 29,000원 이 정도에 사라고 하네. 근데 나는 30,000원 정도 28,000원에 사고 싶은데, 그러면 또 문의하셔도 좋고, 그렇게 해서 예, 타점을 상세화 시켜가지고 정확히 공략을 해갔으면 해요. 여러분의 수익을 위해서요. 세력캐스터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네, 타점 신청 기억하세요. 감사합니다.